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그 오늘은 그 UPS 시스템 중에 그 다이나믹 UPS 시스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그 유피에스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그 무정전 이제 전원 공급 장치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정전이 되었을 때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제 배터리에서 이제 그 에너지를 저장해 놨다가 걔를 이제 인버터로 에이씨를 만들어 가지고 이백이십 볼트에 공급해 주는 그런 걸 우리는 이제 흔히 유피에스로 알고 있는데, 그 오늘은 조금 이제 색다른 다이나믹 유피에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기본적으로 다이나믹 UPS 시스템은 좀 기계 시스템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단 이제 디젤 엔진이 있고, 그 다음에 디젤 엔진과 이제 그 발전기를 연결하는 클러치가 있고, 중간에 이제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제 그 인덕션 커플링, 뭐 또 여러 가지 뭐 액추에이터 여러 가지 형태로 쓰이는데, 그 이게 보면 이제 flywheel 형태로 해가지고 에너지를 저장하는 겁니다. 이, 이게 이제 에너지, 이제 운동 에너지로 저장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발전기죠. 발전기는 이제 그, 어, 요거는 이제 그, 이제 발전기는 이게 정전 시에, 정전 시에는 이제 그, 이제 출력으로 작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상일 때는 이제 그 flywheel에 에너지를 이제 저장하는 기능을 하죠. 그래서 요 다이나믹 무선 UPS 같은 경우는 핵심은 이제 그 요, 요게 이제 핵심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전기 났을 때 이제 전력을 이제 공급해 안 끊어지고 안 끊어지고 전력을 공급해 주는 게 이제 어떤 그 핵심인데, 일단 전력을 이제 공급해 주는 거는 요 발전기가 이제 한다는 거죠. 발전기가 하고, 그 다음에 전력을 저장하는 거는 배터리를 하는 게 아니고 요 flywheel이라는 이제 요 형태로 에너지를 저장한다는 거죠. 근데 요 flywheel도 이제 에너지를 뭐 무한정으로 이제 많이 저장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끊어졌을 때 이제 연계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에너지를 저장해 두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할 때는 이제 디젤 엔진을 가동시켜 가지고 이제 공급해 주는 거죠.
그 이게 이제 어찌 보면 다이나믹 그 이제 무선 아, 유피에스의 이제 핵심이고, 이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이제 대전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 이제 유피에스 배터리를 사용하는 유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배터리 용량도 엄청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전력을 변환하는 전력 변환 장치도 이제 커야 되고 이제 하기 때문에 어떤 이제 그 고조파 노이즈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전력 품질에 대해서 조금 이제 이제 그 배터리나 그 인버터를 쓰는 경우는 전력 품질이 그렇게 이제 좋지는 못하죠. 고조파가 스위칭을 하다 보니까 고조파가 많은데, 이 다이나믹 무선 공급 장치는 운동 에너지 저장했다가 발전기로 전력을 공급하기 때문에 그 고조파 노이즈가 이제 거의 없다는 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 전력이 작은 곳에는 못 쓰고, 이 데이터 센터 같이 거의 뭐 메가와트급 이상 이제 쓰는 이제 그런 데는 이런 그 이제 다이나믹 유피에스를 여러 대 설치해 가지고 운용하는 것으로 이제 그렇게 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유튜브 여기 보시면은 그 설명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왜 동작 원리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성하고, 그 다음에 장단점에 대해서 좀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유튜브 찾아보면 이제 이런 그 발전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정상일 때는 요 초크 코일 들어가지고 요렇게 이제 해가지고 플라이휠에다가 이제 에너지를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전이 되면은 이제 짧게 그 수-, 이제 플라이휠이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얘는 회전을 멈추지는 않습니다. 근데 계속 회전한다는 거죠. 계속, 그러니까 정전 시에 이제 그 전력을 받아가지고 플라이휠에 이제 회전으로 계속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정전이 끝나면은 요 회전하는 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 축적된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계속 돌아간다는 거죠. 계속 도, 돌아가지고 전력은 그대로 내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회전 관성이 이제 에너지가 줄, 줄게 되면은 그 다음에 디젤 엔진을 돌려가지고 이제 그 계속 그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의 어떤 가장 큰 장점은 이제 고조파가 없고, 그 다음에 전력의 끊김이 없다. 요게 가장 이제 큰 어떤 특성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핵심은 이제 제가 볼 때는 요 이제 그 플라이휠에 이제 에너지를 저장하는, 그러니까 정상일 때, 정상일 때 에너지를 저장을 하지만은 요게 이제 그 오래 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래 갈 수는 없는데 끊기면은 이제 저장해 놨던 에너지를 잠시 해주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에너지가 이제 회전 에너지가 줄어들 때쯤 돼 가지고 디젤 엔진을 가동시켜 가지고 이제 계속 동작시키는 이제 그런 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플라이휠이 어떤 원리로 에너지를 저장을 하고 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이제 조금 우리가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일단은 어떤 원통의 이제 관성 모멘트는 보통 이제 요렇게 되는데, 우리가 원통이 회전을 하게 되면은 요런 에너지를 얻는다는 거죠. 이제 요 I는 I가 이제 이, 이게 관성 모멘트죠. 원통의 관성 모멘트. 그래서 이분의 질량의 이제 그 반지름의 제곱, 요렇게 이제 요 회전축을 회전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제 요게 이제 R이라는 거죠. 이제 요게 R이고, 요 원통의 이제 어떤 정지 질량이 M. 그 다음에 얘를 회전을 시키면은 이런 관성 모멘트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 관성 모멘트를 여기다 넣으면은 이제 사분의 일의 M에 R의 오메가 제곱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그, 이 보면은 M하고 그 다음에 R은 이게 이제 기계적으로 고정이죠. 기계적으로 이제 고정이고, 고정인데, 우리가 이제 에너지 저장률을 높이려 그러면은 오메가를 계속 높이면은 이게 에너지가 이제 계속 이제 높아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엄청나게 고속으로 그 에너지를 계속 투입해 가지고 엄청나게 고속으로 이제 회전을 시켜 놓으면은 에너지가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 이제 기술로는 그 질량을 가진 이제 그런 물체들은 내부 원자 이제들의 진동에 가지고 내부 마찰도 존재를 하고 뭐 이러기 때문에 사실은 그 회전 속도를 뭐 엄청나게 올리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은 있죠. 근데 계속 이제 사람들이 연구를 해가지고 요 속도를, 속도를 이제 계속 올려놓으면은 그만큼 에너지를 좀 많이 저장할 수 있다. 이런 개념에서 어떤 지금 보면 초전도체도 이제 검토가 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회전을 뭐 무한대면 그렇지만은 무한대에 가까운 속도로 올리면은 그 무한대에 가까운 에너지가 저장이 된다. 그러니까 수식으로 따지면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전력전자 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게 나오면은 조금 이제 다, 당황스럽기도 하죠. 이제 이거는 보통 이제 어떤 기계적인 어떤 시스템이다 보니 이 전력전자가 할 수 있는 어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우리도 이제 이런 걸 이제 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또 전력전자도 또 이제 이런 데 어떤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이 디젤 엔진을 뭐 뺄 수 있는 뭐 그런 걸 연구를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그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이제 그 발전 추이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매체들이 계속 이제 기술이 발달함으로 기계나 뭐 화학이나 아니면 반도체 기술이 이제 발달하면서 여러 가지 새로운 이제 소자들이나 솔루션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기존의 어떤 기술만 가지고는 그 갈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어떤 새로운 뭐 기계 시스템이든 이제 뭐 화학 시스템이든 아니면 이제 그 어떤 반도체 소자든 간에 그렇게 새롭게 나오는 걸 우리가 잘 활용해 가지고 이제 그걸 응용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시스템도 있다는 걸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알아가지고 조금 이제 그 공부를 해보니까 이제 핵심은 역시 이제 저장 매체 플라이 휠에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 우리가 어떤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다들 뭐 그렇게 생각은 하겠지만 어떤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은 사실은 좀 그 저도 옛날에 그랬지만은 저걸 또 새로 공부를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좀 귀찮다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저걸 공부해 가지고 또 적용하려고 그러면은 또 이제 노력을 들여야 되니까. 근데 기존에 배웠던 거 그것도 힘들게 배웠는데 그렇게 힘들게 배워가지고 이제 좀 편하게 써먹으려고 하니까 새로운 기술이 떡 나와가지고 이제 그건 또 쓸모없게 만들어 버리고 뭐 이런 경우가 저도 옛날에 종종 있었는데 이제 그걸 몇 번 겪다 보니까 아, 이 미래, 미래의 어떤 나타나는 새로운 기술은 조금 모니터링을 잘 하고 그걸 어떻게든 활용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편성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좀 되어 있어야 되겠다. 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좀 이렇게 준비를 예, 해봤습니다. 그래서 플라이휠과 같은 이런 저장 매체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음, 저도 이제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볼 것이고, 이제 그걸 이용해서 또 어떤 전력 변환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뭐가 있는지를 좀 고민을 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그 플라이휠을 활용한 그 다이나믹 무전전 공급장치 유피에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